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에는 열두 지지 중 제일 마지막 번째인 그 돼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돼지는 자에서부터 시작해서 맨 마지막 째인 열두 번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돼지는 음수로 이 오행상 성질이 나타나는데요. 음수라는 것은 고인물의 성질이기 때문에 지혜, 그 슬기롭고 지혜롭습니다. 그러나 이 음수의 그 기질이 있어서 황음한 성격을 남녀공이 가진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양수가 축, 인, 묘, 진, 사, 오, 미, 신, 유, 술, 해로 이렇게 마지막 이, 그 술자리를 거쳐서 마지막으로 기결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쥐에서부터 개까지의 열한 가지, 열두 번째 자리라고 하였죠. 그러니까 열두 가지 재주와 열두 가지의 복을 모두 가진 것이 돼지라고 합니다. 그래서 돼지를 복이 많은, 제일 복이 많은 어, 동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사주에 돼지가 든 사람들은 그 식복과 재복이 풍요롭다, 왕성하다, 이렇게 표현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목화토금수의 순리로 행역함으로써 그 묘미술과 마찬가지로 예, 논리적이고 논리적이다. 또 북방 영수 기운과 결합하여서 그 논리적인 영통이 빠른 것이 돼지의 특징입니다. 그 북방 영수라는 것은 바로 이제 도표를 보자면 돼지는 바로 이 북쪽에 북쪽에 그 수기운을 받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모든 것의 이 끝점, 귀결되는 점이라서 분산보다는 그 수렴력이 매우 강합니다. 그러니까 뭐든지 받아들이기를 좋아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돼지가 든 사람들은 어떠한 일이든지 자신에게 결코 무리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이 돼지의 그 철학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, 돼지는 그래서 생활력이 아주 강합니다. 그 삶의 욕구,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그런 근성, 이런 것이 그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강한 힘, 강한 힘이 바로 이 돼지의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식욕이 왕성하고 욕심이 많다. 그 욕심이 아주 많고 지는 것을 무척 싫어합니다. 그래서 뭐든지 자신이 할 경우에는 그 강인한 체력으로 밀어붙이는 강한 끈질긴 면을 보이는 것이 이 돼지의 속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뭐든지 이 생활력이 강하기 때문에 직업에 귀천을 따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직업에 귀천이 없는데 그 직업을 가리지 않고 골고루 이 편력하는 좀 다혈질적인 성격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그 지나친 그 수렴과 저장은 그 고압, 그 폭발, 그 어떤 것이 이렇게 몸이 부르는 그런 기운들을 말하는데 그런 상태로 이렇게 유발을 하기 때문에 어떤 때는 이 돼지는 그 이제 욕구 불만의 식으로 이제 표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
그래서 이제 돼지는 성격상 욕구 불만이 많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또 질병에는 음, 돼지의 질병은 그 쉽게 낫지 않는 병들이, 고질병들이 많은 것이 또 돼지의 그 질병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데 당뇨, 고혈압, 심장마비 이런 것에 특히 조심하여야 합니다. 열두 마리 동물 중에서 가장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이 돼지인데요. 돼지는 그 십이 수리 중에서 지지의 그 마지막 수리라고 하였습니다. 그, 그래서 모든 것을 갖고 있어서 한마디로 이것이 이제 핵이라는 것인데, 그 바로 이 어떤 그 목의 성질을 열두 가지를 모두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이제 이것이 힘으로 폭발할 수, 폭발할지도 모르는 그런 강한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끝에 짐승이기 때문에 느낌보다는 논리적으로 영통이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돼지가 어떤 그 삶에 대한 근성이나 그런 자신의 그 어떤 지구력이나 이런 것을 남한테 이제 지기 싫어하고 이러는 것도 가장 그 끝수리, 막내의 기질이 있어서 그것을 그 일과 그 첫 번째 자리로 가고 싶어하는 그런 그 매사의 그런 욕구가 이 숨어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, 돼지는 그래서 뭐든지 경험에 의해서만이 하나하나씩 알아가는 그런 그 성격이 있습니다. 돼지의 성격은 알다가도 모르는 것이 바로 이 돼지의 성격인데, 돼지의 아주 특징, 특징 중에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청개구리의 기질입니다. 그러니까 예, 예를 들어서 내 말이 맞죠? 그렇지 않아요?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닌데요? 그리고선 엉뚱한 대답을 하는, 그것이 맞더라도 자신이 그것을 이렇게 우선 이렇게 부정하고 들어가는 이런 그 좀 성격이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뭐든지 시키는 거는 하기 싫어하는, 원래 이 돼지가 그 순수한 동물이기 때문에 항상 그 솔선, 솔선수범하는 기질이 강합니다. 그런데 누가 옆에서 시킨다거나 자신의 계획이 들통났을 때는 그것을 그 안 해버리는 그런 그 청개구리의 기질이 아주 다분하죠. 그래서 이 지켜지는 일 아니면 규정되어진 일이나 시키는 일은 잘 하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, 그러면서도 돼지의 그 재주는 아주 무궁무진합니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기질은 더욱더 발달을 해서 굉장히 독보적인 존재로 군림하게 되는데, 돼지는 이 창조성, 창조성이 아주 뛰어난 동물입니다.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없는 것, 예를 들면 과학자라든지 그 엉뚱한 데서 아이디어를 내는 그 아이디어 뱅크, 그 창안, 창안자, 아니면 이제 발명가, 이런 쪽에 그 아니면은 그 남이 안 하고 묵혀놨다거나 이런 그 엉뚱한 일에, 엉뚱한 일에서 자신의 그런 그 희열을 느끼는, 그 엉뚱한 일을 함으로써 그 희열을 느끼는 것이 바로 이 돼지의 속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남이 안 하는 그 독창적인 일을 많이 이루어내는 것이 바로 이 돼지입니다. 돼지는 또 이 먹는 것을 보면 못 참습니다. 돼지가 도를 그 통할 수 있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동물이라 그 영통도 빠르다고 하였는데요. 도를 추구하는데 가장 그 극복해야 되는 두 가지의 유혹이 있다면 바로 식욕과 성욕입니다. 그래서 이 사주 내에 식욕, 이 돼지가 들은 사람들은 그 어떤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식욕과 성욕을 이 자제할 수 있는 그런 그 것을 많이 이렇게 키워내야 됩니다. 이성적으로. 그래서 이 식욕은 타고난 것이기 때문에 배고픈 것을 못 참는 것이 여자나 남자나 공통된 성격이고, 어, 성욕은 그 음수의 기질과 다산의, 돼지는 그 다산. 그래서 이제 황음하다고 얘기들을 하는데, 동물 중에서 가장 황음하다는 것은 바로 이 근친상간도 할 수 있는 동물이 바로 이 돼지의 그 본성입니다. 그래서 사주 내에 돼지가 들은 사람들은 바로 이 식욕과 성욕, 이것을 잘 그 자신이 들어있다면 연구를 하고 이 좋은 쪽으로 이 갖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돼지는 몸이 크죠. 그런데 돼지의 그 육체적인 특징을 보면 다리가 몸집을 과연 저것을 지탱할 수 있을까 정도로 이 돼지는 굉장히 다리가 연약합니다. 그런 것을 이제 그 본성이나 체질이 닮아서 사람들도 그 사주에 돼지가 든 사람들이 하체가 약합니다. 돼지가 어, 연주나 월주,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난 생년이나 생월에 이 돼지가 들면은 부모 덕이 없습니다. 그리고 돼지는 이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좀 구박을 많이 받고 자라는 돼지들이 어, 큰 일을 많이 해내는 것 같아요. 그거는 그 어떤 아픔 뒤에 오는 그 인내심과 자신의 그 삶에 대한 애정 때문에, 애착 때문에 그것을 그 자신의 그 끊임없는 그 삶의 욕구로 승화시킨다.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부모 덕이 없기 때문에 그 자립심이 강하고 독립심이 강한 것이 또 이 돼지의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돼지는 그 굉장히 그 머리가 좋다고 하였습니다. 그래서 아예 천재나 아니면 박야가, 바보가 많은 것이 우리 돼지의 그 어떤 극단적인 그 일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또 이 수의 그 어떤 지혜로움, 지혜로움이 잘 발달되어서 이 즉흥, 즉, 즉흥적인 것을 시도하여서 이 주변 사람들에게 이 찬사를 듣는 것도 바로 돼지의 몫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